2018년도 고3 사관학교 17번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그거 계속 써먹어봐. 알겠지? 기울기 마이너스 1이잖아. 혹시나. 기울기 마이너스 1이면 어떻게 된다? 1대 1대 루트 2. 뭐 이래 되는 것이고, 뭐 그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면 돼. 기울기 주어지면은 얘를 뭐 좌표 놓고 좌표 놓고 그보다 비율 써는 게 훨씬 더 편해요. 오케이? 비율 쓰는 게 훨씬 편하니까 그 아이디어를 좀 잘 기억해 주시고, 증가함수네. 증가함수네 역함수다. 되나요? 서로 역함수 관계. 증가함수 증가함수니까 교점이 어디서 생긴다? 반드시. 교점이 반드시 어디서 생긴다? 맞아요. y는 x 위에 생겨요. 이렇게 맞아요. y는 x 위에 생겨요. 되나요? 자, y는 x 위에 생기게 되는 것이고, b의 좌표가 몇이냐면, b의 좌표가 마이너스 1,7이라 그랬나? B의 좌표가 마이너스 1,7이고, 마이너스 1,7이고, 얘가 지금 무슨 삼각형이냐면 이등변 삼각형이래요. 이거랑 이거가 이등변 삼각형이래. 되나요? 딱 어떻게 된다? 수선 딱 내려버리면 얘 뭐 한다? 수직하고 밑변 이등분 해야 되겠죠. 오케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되나요? 자, 그러니 얘 수직, y는 x랑 얘가 수직이 되니까 이 점과 이 점은 어떻게 된다? 얘가 어디 대칭일까요? y는 x 대칭으로 가야 되겠죠. y는 x 대칭으로 가야 되니까는 얘가 7, 마이너스 1 이렇게 할까요? 7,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나? 됐죠? 이거 기울기 1인 직선에 대칭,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에 딴딴 이렇게 찍히겠지. 됐나? 자, 그러면 요 점 구할 수 있을까? 이 점과 이 점과 무슨 운대? 가운데겠죠. 오케이? 중점이겠지. 중점이겠죠. 오케이? 중점이니까 몇 콤마 몇입니까? 3,3이죠. 되나요? 둘이 더해서 2로 나눴다. 3,3 될 것이고, 3,3 될 것이고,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요게, 넓이를 64라 그랬거든. 넓이를 64라 그랬어. 이 삼각형의 넓이를 64라 그랬는데, 그럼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로 구할게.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할 건데, 밑변 길이 거리 공식 쓰지 말고 요거 쓰면 훨씬 편해. 1대 1대 루트 2지. 되나요? 이거의 x좌표와 이거 x좌표의 간격이 얼마일까요? 그렇지. 오케이. 8대 8대 뭐다 이거? 8루트 2야. 되나요? 오케이. 자, 8루트 2에다가 곱하기 높이를 하시고 2분의 1을 해버리시면은 넓이가 뭐 나와야 되냐면 64 나와야 돼. 64 나와야 되겠지. 되나요? 오케이. 높이 몇일까요? 어머나, 잘하네. 루트 2 루트 2 2랑 약분되고 8, 8, 2, 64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되나요? 높이가 8루트 2네.
높이가 8루트이지. 높이가 8루트인데, 자, 또 뭐 딴 거 쓰지 말고 이거 기울기가 몇이다? 1이에요. 오케이? 요 점에서 요 점까지 가는 여행을 해봐봐. 요 점에서 요 점까지 가는 여행을 해봐봐. 1대 1대 루트 2야. 빗변 길이가 8루트야. 몇 대 몇 대 8루트일까요? 그지? 8이랑 8이랑 8루트 2겠지. 오케이? 아, 8과 8이 되겠네. 그럼 요거 좌표 구할 수 있을까? 몇 콤마 몇?
11,10.
오, 잘한다. 3,3에서 오른쪽으로 8만큼, 위쪽 발 8만큼. 됐지? 오케이? 11,11. 방금 썼던 이 두 번의 아이디어가 진짜 많이 중요해요. 많이 중요합니다. 나중에 고2 때 지수함수, 로그함수 때도 많이 씁니다. 오케이? 삼각함수 때도 써요. 아시겠지? 자, 그러니 직선 나오고 기울기 나오면 그래프 분석해야 될 때, 좌표 분석해야 될 때 꼭 의심해봐. 알겠지? 됐나요? 아, 많이 많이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어요. 자, A점이 11,11에다가 자, 일단은 뭐 요 fx 그래프가 요 fx식을 알려줬구나. Fx식을 뭐라고 알려줬냐면은 A에다가 A 루트 x 플러스 5, x 플러스 5에다가 x 플러스 5에다가 플러스 b인가요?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네. 자, A값 B값 찾으면 문제 끝나지. A값 B값 찾으면 문제 끝나는데, A값 B값 찾으면 문제 끝나는데, fx가 지난 두 점을 알고 있어요, 나는. 어디랑 어디 지나게요? B도 지나가요, 뭐요? 11,11도 지나가죠. 오케이? 또 뭐 한다? 좀 전 문제처럼 대입하면 되겠죠. 오케이? 대입하면 어디다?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7이라 그러자. A에다가 마이너스 1 넣어주면 4가 될 것이고 플러스 B가 몇이다? 7이다. 이렇게 써주겠죠. 되나요? 이렇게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11,11 넣어주면 11 넣어주면 된다. A에다가 루트 16에다가 플러스 B 해주면 11이다. 이래주면 되겠죠. 여기서 이거 빼가지고 A가 구하고 A가 구해갖고 B값 찾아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지? 자, 그렇게 하면 마무리 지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2017년 여러분 책이 172번이에요. 172번. 172번이고 문제는 2017년 고3 문과 3월 17번 문제입니다. 됐나요? 자, fx 잘 생각해가지고 요놈 잘 생각해가지고 역함수 구해가지고 fx 역함수가 gx래. Fx 역함수가 gx니까 gx 잘 그려가지고 2차 함수 생각해서 아래에 있는 그 부분에 뭐 범위 구해봐. 부등식 풀어봐 이 소리야. 되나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얘를 좀 간단히 한번 그려보자. 0보다 오른쪽은 뭐로 그려지? 이게 요거로 그려지네. Y는 루트 2x 이렇게 그려져요. 되나? y는 루트 2x 이렇게 그려지게 되는 것이고, 0보다 왼쪽에서는요. 0보다 왼쪽에서는요. y는 4x y는 4x 이래 그려지겠지. 되나요? 자, 이놈의 역함수 그려봐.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좀 빨리 그리려고 해요. 되나요? 이놈의 역함수는 어떻게 된다? 얘 0보다 오른쪽도 y는 x 대칭, 0보다 왼쪽도 y는 x 대칭 하면 되겠지. 되나요? 오케이. y는 x 대칭으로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조금 크게 그릴게. Y는 f inverse x를 그릴 거야. y는 f inverse x 그릴 거야. 즉 y는 gx 그릴 거야. 똑같은 말. 되나요? Y는 fx 그릴 거야. y는 gx 그릴 겁니다. 되나요? 자, 이렇던 거를 역함수 취해버리면 어찌 될까요? 이렇게 되겠나? 오케이? 이렇게 될 것이고, 무리함수네. 역함수가 몇 차 함수? 무리함수, 역함수 몇 차 함수? 2차 함수 되겠지? 2차 함수 될 것이고, 2차 함수 식도 쓸 수 있어요. 좀 이따 쓸게. 되나요? 자, 그리고 어떻게 되나? Y는 4x 대칭시켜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y는 x 대칭시킬 거야? y는 x 대칭시킬 거야? 뭐 이렇게 되겠네. 되나요? 기울기가 4인 직선 y는 x 대칭시켜버리면 뭐가 될까요? y는 몇 x? Y는 4분의 1 x 됩니다. 자, 역함수 한번 구해주자. 혹시 어색할 수 있으니까. 요놈 역함수 구하면 어떻게 될까요? Y는 4x인데 x만 남겨놓고 4분의 1의 y가 되겠지. X 대신에 y라 쓰고 4분의 1의 y 대신 x라 써주시면 되겠죠. Y는 4분의 1x 이래 됩니다. 역함수 구했지. 되나요? 그리고 요 친구도 역함수 구하자. X를 y로 표현하면 돼. 양변 제곱할까요? Y제곱은 2x. X 넘겨주면, x에서 2를 넘겨주면 2분의 1의 y제곱. 이렇게 되겠네. X 대신에 y를 넣고 2분의 1의 y 대신 x로 바꿔 써주시면 되겠죠. 되나요? 아, 요 식은 뭐가 된다? Y는 2분의 1의 x제곱 이렇게 되겠다. Gx는요, 이거의 역함수인데 0보다 왼쪽에서는요 4분의 1x 하시면 되고 0보다 오른쪽에서는 2분의 1x 제곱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됐죠? 얘가 또 편한 게 뭐냐면 정의역 0보다 같거나 크고 치역도 0보다 같거나 커. 정의역 0보다 작고 치역도 0보다 작아. 아, 그렇기 때문에 딱 여기서만 놀고 딱 여기서만 놀게 완료시킬 수도 있어요. 됐나요? 그게 좀 thank you한 점이다. 됐나요? 자, 좌변, y는 좌변 잘 그렸어. 여기에다가 y는 좌변 띠리린 띠리린 잘 그렸어요. Y는 우변도 그릴까요? Y는 우변. Y는 우변은 어떻게 됩니까? 노란색으로 그릴 건데, y절편이 3이고 어디로 볼록? 위로 볼록. 되나요? 위로 볼록으로 그리시고 어떻게 된다? 노란색이 핑크색보다 위에 있는 노란색이 핑크색보다 위에 있는 그 부분에, 그 부분은 어디 봅니까? 노란색이 더 위에 있는 그 부분입니다. 요런 상황이죠. 오케이, 핑크색이 더 아래에 있죠. 되나요? 이 부분에 어디 범위를 읽어야 될까요? x에 관한 부등식이잖아. X 범위 읽어주면 되겠죠. 아하, 어디부터? 여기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이래주면 되겠죠. 되나요? 자, 우리는 연립만 잘 하시면 되겠죠. 0보다 왼쪽 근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요 교점의 x좌표 찾으려면 누구랑 누구랑 연립하면 될까요? 요식 y는 4 마이너스 4분의 1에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분의 1 x제곱에다가 더하기 3은 몇 x? 4분의 1의 x. 자, 이거 연립하면은 x값 두 개 나와요. 두 개 나오는데 교점의 x좌표 0보다 작은 좌표 찾으면 되겠지. 되나요? 자, 그럼 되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이 친구는 누구랑 누구랑 연립을 해야 되겠습니까? 요 이차함수와 요 이차함수. 요 녀석이요. 마이너스 4분의 1에 x제곱 더하기 3과 누구요? 2분의 1 x제곱. 이랑 연립을 합시다. 되나요? 자, 그래 주시면은 어떻게 된다? 얘 넘어가 주시면은 4분의 3의 x제곱이 3이 되니까 x는 뿔마인데 x는 2라고 써야 되겠다. 아, 요거의 x좌표는 2입니다. 되나요? 뿔마인데 2만 가져갈게. 0보다 오른쪽 근을 원해요. 됐죠? 자, 여기는 0, 왼쪽 근을 원하는데 단체로 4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12는 x가 되거든요. 넘어가 주시면 x제곱 더하기 x 빼기 12가 되니까는 xx에다가 플러스 4 마이너스 3인가? 어찌 되나? 맞나요? 플러스 4 마이너스 3이니까는 근이 어떻게 되나? 음수근을 원하니까 마이너스 4를 가져와야 되겠다. 이렇게 되나요? 그래서 여기에 x 범위부터 여기 x 범위까지니까 답은 뭐가 된다? x가 마이너스 4보다는 같거나 크고 뭐보다는 2보다 같거나 작다요. 이렇게 써야 되겠지. 되나요? 어떻게 보면 y는 좌변 띠리링 핑크색, y는 우변 위로 볼록. 오케이? 누가 더 위에 있는 노랑이 더 위에 있는 그런 x 범위를 찾아주면 답 되죠? 오케이? 이렇게 마무리 지어주시면 됩니다. 그죠? 이제 마지막 얘도 중요해요. 얘도 시험 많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173번도 잘 체크하시고 반복 반복 푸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 것이고 2019년 고3 문과 3월 21번입니다. 3월 21번인데 어떤 상황이냐면 y는 2루트 x라는 무리함수를 던져줬어. 무리함수를 던져주고 그 다음에 y는 x 플러스 2라는 짝대기 주고요. 짝대기 주고 그 다음에 a라는 점은 0,8에 있어요. 0,8에 있고 그 다음에 무슨 행동을 하냐면 이 곡선 위에 p가 있고요. 곡선 위에 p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핑크 위에 q가 있어요.
이래 된 거야. 오케이? 핑크 위에 Q가 있고 곡선 위에 P가 있고 Q가 있습니다. 이 소리야. 되나요? 자, 근데 우리는 뭘 원하냐면 PQ의 중점, PQ의 중점. 짜자잔. PQ의 중점 딱 찍을 수 있겠지. 되나요? 그 중점과 0,8 사이에, 0,8 사이에 무슨 값? 최소값을 원한대요. 최소값 원한다 이래 됐으니, 최소값을 원한다 이래 됐으니까는 우리는 어찌 해야 될까요? 최소값을 원합니다. 이래 되는데 어찌 해야 될 거냐면 아무튼 뭐 얘가 무슨 거리를 구하는데 최소값을 찾아야 돼. 최소값을 찾아야 되는데 나는 뭐 좀 그런 걸 알고 있어요. 뭐냐면 PQ를 딱 설정한, 그냥 P는 여기 위를 떠돌아다닌다고 인지하고 Q는 요 짝대기 위를 떠돌아다닌다고 인지를 하세요. 오케이? 그러고 그 중점이 M입니다. 되나요? 자, 그리고 여기와 이 곡선과의 간격 중에 최소값은 언제 때 생길까요? 언제 때 생길까? 언제 때 생길까? 요 짝대기랑 기울기가 똑같은 이러한 짝대기일 때, 요런 짝대기일 때 접점 생기겠지. 오케이? 얘는 말할까? Y는 x 플러스 k 이렇게 쓸 수 있겠나? 오케이. 우리 요런 무리함수랑 짝대기 고민할 때 접한, 접선 이거 매우 중요했죠. 되나요? 이 접점일 때 이거 간격이 최소가 되겠죠. 이 간격이 최소가 되겠지. 되나요? 지금 뭔 소리냐면 이런 점에서 거리 구하나 이런 점에서 거리 구하는 것보다 어떻게 된다? 이 접점에서 여기 점에서 핑크까지 거리가 최소값이 될 거야. 오케이? 여기서 수선 내리고 여기서 수선 내리고 여기서 수선 내렸을 때 되나? 오케이. 자, 뭐 그리 될 것이고, 그리 될 것이고 M은요, 어디 사이에 있을 거냐면, 어디에 사이에 있을 거냐면 어떡하네? 요 짝대기와 요 짝대기의 딱 중간이에요. 요렇게 요 선상에서 M을 세팅할 수 있어요. 오케이. 어떻게 세팅할 수 있냐면은 요 점을 뭐 M이라 쓰려면 이 점과 이 점을 여기에 대칭시켰다 생각해서 따라란 해갖고 어떻게 된다? 최소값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야. 되나요? 오케이. 난 좀 딴 데로 떠내려가지 말고 얘가 어떻게든 중점이 존재할 수 있는 요 짝대기를 걷고 요 점에서 생각한 어떻게 된다? 이 위에 있는 Q라는 점들을 생각해가지고 중점 긋고 찍고 중점 긋고 찍고 중점 긋고 찍고 뭐 이렇게 된 거야. 되나? 그럼 중점들은 여기 위에 있어요. 오케이? 자, M은 여기 위에 있으니 A에서 그 M까지 거리의 최소값은 어찌 구할 거냐면은 A에서 뭐 한다? 요 짝대기까지 거리 공식 딱 쓰면 되겠죠. 이렇게 됐나? 오케이. 요렇게 주면 되는데, 보자. 일단은 요 접하는 짝대기를 좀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구해보자. 요 짝대기와 이거 x 플러스 k와 누구요? 2 루트 x. 오케이. 요 x 플러스 k와 2 루트 x를 연립하면은 어떻게 된다? 접하게끔 하는 상황을 만들고 있어요. 오케이. 일단은 내 목적이 뭐냐면 여기 간격부터 최소로 만들려고 했거든. 여기 간격을 최소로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수선 떨고 갖고 이 길이의 최소값을 찾고 있는 중이야. 오케이? 두 단계에 걸쳐서 최소값을 찾고 있어요. 요 공간 줄이기, 그 다음에 여기서 다른 곳으로 이 삐뚤하게 긋는 게 아니고 수선에 발 떨궈서 최소값 구하기. 이렇게 고민하고 있어요. 됐나? 자, 그러면은 일단은 요 초록색 접선부터 구해야 돼서 양변 제곱해버리면 x제곱 더하기 2kx 더하기 k제곱 더하기 4x 이렇게 될 것이고, 넘어가 주시면 x제곱에다가 더하기 2kx 넘어가 주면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4x 이렇게 될 것이고 k제곱은 제로예요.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판별식 씁시다. k-2의 제곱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0, 1이 될 것이니 k제곱 k제곱 사라지고 마이너스 4k x 플러스 4가 sorry, x가 아니죠. 이러더니 k 값이 얼마? 1일 때, k 값이 1일 때, k 값이 1일 때가, k 값이 1일 때가, k 값이 1일 때가 접선입니다. 되나요? K 값이 1일 때가 접선이 되는 것이고, k 값이 1일 때가 접선이 되는 것이고, 그럼 중간에 이 파란색 직선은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이거의 y 절편 1, 이거의 y 절편 2, 이거의 y 절편 뭐가 될까요? 2분의 3 될까요? 오케이? 그럼 요 짝대기식은 y는 x 더하기 2분의 3 이렇게 쓸 수 있겠나? 오케이. 자, 최소값은 m이 여기 위에 있다 나는 생각하잖아. 되나요? 자, 여기서부터 요 짝대기까지 거리 공식 쓰면 되겠죠. 단체로 2, 2, 2 곱해버리면 2y는 2x 더하기 3 이렇게 될 것이고, 거리 공식 쓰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하고 있다. 자, 싹 넘겨주면 0은 2x에다가 빼기 2y 더하기 3, 어디부터? 0,8부터 0,8부터 여기까지 거리 공식 쓰면 되겠죠. 루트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절대값 ax1 플러스 by 이렇게 될까요? 오케이. 자, 그럼 어떻게 된다? 루트 8이니까 2 루트 2분의 이 몇입니까 이거? 13이 되나요? 13이 되겠지. 단체로 루트 2 루트 2 곱해버리면은 4분의 13 루트 2가 이렇게 되겠나? 오케이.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아시죠? 얘는 상황을 좀 잘 기억해봐봐. 접선을 구해서 일단은 요 공간 줄이기 하시고 M이 위치한 짝대기 찾고 여기서 최소를 구해야 되니까 다른 삐뚤한 직선 말고 수선의 발. 이렇게요. 요 단계 거쳐서 답을 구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